최고차항의 계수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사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지엑스라는 함수가 삼 차 함수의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야. 그러니까 우선 첫 번째 봤더니 어, 항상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는 밑끝하고 윗끝이 같은 수 집어넣어야 되니까 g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얼마다? 영이다 라는 거 하나 알 수 있고요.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하면 결국 g prime x는 에프엑스와 같겠다. 즉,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사인 삼 차 함수가 지엑스라는 함수의 도함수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지엑스는 몇 차 함수가 되는 거야? 사 차 함수가 되겠다라는 걸 알 수 있다고. 지금 근데 보니까 g prime x, 즉 얘가 바로 에프엑스가 될 건데 에프엑스의 증감표에 따르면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영이고 a 넣었을 때가 영, 그 다음에 삼 넣었을 때는 아무 말이 없네요, 우선은. 맞나? 자, 그렇다는 얘기는 우선은 두 번째에서 선생님이 이렇게 x축을 하나를 그릴 거고요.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가 얼마란 얘기야? 영. 그쵸? 그럼 마이너스 일에서 x축하고 하나 만나고 있을 거고요. 또 a라는 값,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 a라는 값을 넣었을 때도 만나고 있을 거야. 자, 그때 함수값이 양수, 그 다음에 음수. 자, 여기가 플러스 플러스이기 때문에 지금 최고차의 계수가 마이너스 사인 삼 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는 거야? 마이너스 일에서는 뭐 한다? 접한다야, 얘들아. 그리고 a는 지난다. 그래야 어떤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져야 돼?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져야 되겠지. 바로 얘가 y는 에프엑스 혹은 g prime x다 라고 할 수 있겠다라는 거야. 그래야 이때 함수값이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 괜찮을까요? 오케이. 그러면 결국 지엑스라는 함수의 그래프를 지엑스라는 함수의 그래프를 사 차 함수의 그래프를 유추해 볼 수 있겠지. 사 차 함수의 그래프를 유추해 볼 수 있겠지. 그치? 맞아요. x는 마이너스 일에서 그 값은 같지 않습니다. 어디에서만? a에서만 극대값을 갖는 형태가 될 거고요. 사 차 함수의 그래프가 계속 증가하다가 순간 접선의 기울기 영 됐다가 극대값을 가져서 이렇게 내려오는 형태. 얘가 바로 y는 지엑스라는 사 차 함수가 될 거고요. 괜찮을까?
마이너스 일, 여기는 A. 자, 문제에서 보니까 A일 때 B, 어? 삼일 때 얼마래? 영이라는 값 같는데 지 삼이 영이래. 지금 보니까 앞에서 처음에 G의 마이너스 일이 영이고 지 삼이 영이라고 했기 때문에 맞아요. X축을 그리게 되면 얘네들을 이렇게 지나게 될 거고요. 이 값이 얼마란 얘기야? 삼이다 라는 거겠죠. 괜찮아? 그러면 아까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최고차의 계수가 얼마라고 그랬어? 마이너스 사라고 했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여기서 에프엑스라는 함수도 식을 바로 세울 수 있을까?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마이너스 사에 x 얼마? 플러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a 뭐 이런 식으로 세울 수 있을 거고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지엑스라는 식도 바로 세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왜? 얘의 부정적분이 결국 지엑스다 보니까 지엑스의 최고차의 계수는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일이야, 그치? 그럼 지엑스라는 식은 최고차의 계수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일에서 여기서 접하고 있기 때문에 무슨 근 가져야 되는 거야? 삼중근 갖는 거야, 얘들아. 그치? 그래서 x 플러스 일의 세제곱 만나는 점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죠. 괜찮을까요? 오케이. 자, 이렇게 됐을 때 문제를 하나씩 풀어가 볼게. 자, 기역. 함수 지엑스는 그래프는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맞네. 기역 맞고요. 니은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극소값을 갖는다. 어, 에프엑스는 그냥 이 문제야, 그치? 에프엑스는 극소값 가는 거 맞아? 맞지. 어디서 극소값 갖고 있어? 마이너스 일에서 극소값 갖고 있는 게 맞고요. 자, 디귿이라는 걸 문제를 풀 건데 디귿을 봤더니 지금 디귿 문제를 풀 때 이렇게 봅시다. G'X라고 하면 헷갈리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에 맞아요? G'X는 뭐와 같아? 에프엑스하고 같은 거야, 얘들아. 얘를 정적분하겠다 라는 얘기지, 그치? 맞아요? 그러면 여기 그래프를 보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를 정적분을 할 건데 맞나요?
오케이? 부호가 a까지는 플러스고 a부터 삼까지는 마이너스니까 만약에 얘네들의 범위를 나눠줘야 되겠죠? 마이너스 일에서 a까지는 그냥 에프엑스 디엑스, 그리고 a에서 어디까지는? 삼까지는 마이너스 에프엑스 디엑스 이렇게 잡을 거야. 맞나요? 그러면 어쨌든 a라는 값은 구하는 게 낫겠네. 그치? 맞아요? a라는 값 어디서 구하면 돼? 얘 미분하면 되는 거 맞아? 얘 g prime x 미분하면 얼마 돼요? 마이너스 삼의 x 플러스 일의 제곱에 x 마이너스 삼. 맞아? 괜찮을까요? 오케이? 더하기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의 몇 제곱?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얘들아. 그치? 그럼 누구로 묶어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묶어냅시다. 그러면 음, 삼 엑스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 요 안에 있는 값이 얼마야? x는 오 맞나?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이니까, 그치? 잘못 묶었나? x 플러스 일의 제곱, x 플러스 일의 제곱 묶어내면 마이너스 삼 엑스, 오, 이거 플러스구네.
네.
어, 아닌데? 마이너스 구 맞지 않나? 맞지?
위에서
잠깐만, 이게 틀렸나? 마이너스로 묶어냈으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아, 플러스인데 이걸 잘못 묶었구나. 마이너스로 묶었기 때문에. 그러면은 사 엑스 마이너스 팔, 얘가 영이 되는 값이니까 결국 a가 얼마란 얘기야? 이 맞아요? 괜찮을까? 자, a가 이니까 여기다 다시 이를 집어넣을 건데, 그럼 얘를 또 정적분 할까봐 선생님이 <laughs> 자, 여기 우선 이 집어넣을 거고 얘도 이를 집어넣을 거야. 자, 아까 처음에 헷갈리기 때문에 선생님이 에프엑스를 바꿔놨는데 에프엑스는 결국 뭐였어? 에프엑스는 g prime x였어, 얘들아. 괜찮을까? 얘도 g prime x였어, 얘들아. 아니, 선생님은 얘네들 이거 함수 구해놓고 여기 또 정적분 할까봐 정적분하는 게 아니라 g prime x니까 실질적으로 이 값은 그대로 g에다가 이 집어넣은 값에서 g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값 빼는 거고요. 지 삼에서 마이너스 지 이 얘네들 빼주는 값이 되는 거지. 아까 문제에서 지 마이너스 일하고 지 삼은 얼마라고 나온 거고 영, 영. 결과적으로 이 정적분의 값은 이 지 이하이. 맞아요. 지 이의 값 얼마? 그대로 집어넣으면 지 이는 마이너스 이십칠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십칠인, 아닌데? 맞나? 이십칠 맞나? 지는 이십칠? 그럼 얼마가 돼야 돼? 오십사가 돼야 되는 거 맞아? 그래서 디귿은 틀린 거야. 이해갑니까?